안녕하세요. 개강했습니다. 유후. <laughs>
저희가 대학교에 왔습니다.
네. 오늘 개강 시즌을 맞아서 신입생들 대상으로 동아리 홍보하는 사이에 쓱 껴서 에버대학교 편입 홍보를 해보려고 합니다.
거의 교수뻘인데 함께 대학생들과 어깨를 나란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가보겠습니다. 레시 발견. 앞에서 사진을 찍고 계신 것 같아요.
우리 아이라서 귀여운 건 아니겠죠?
아니, 귀엽긴 해요.
너무 귀여워요.
근데 조금 추워 보이는데.
옷을 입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.
<laughs> 편입 무대 중인데 편입 어디서 하는 거예요? 편입하게 해줘. 어디?
어디 있는 거죠?
에버대학교. <laughs> 이 위에 레시가 진짜 귀여워요. 벌써 학사네.
<laughs> 너무 귀여워요.
벌써 졸업했네. 좋겠다. 아, 수강 신청 3초 컷. 편입 시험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가시죠.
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. 저희도 한번 풀어볼까요?
좋습니다.
근데 무슨 문제지? <laughs> 어떤 문제일까요?
약간 대학생활에 근데 답이 없대요.
아, 어?
정답은 없고 대학생활에 대한 너의 꿈을 펼쳐봐인 것 같습니다.
아. 아.
<laughs> 아이시군요.
네네네.
아, 이거 쓰시는 거예요? <laughs> 저도 진짜.
나도. 이거 들고 오른쪽 이동하시면 이벤트 참여 가능하세요.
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수강 신청 3초 컷. 편입 시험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
이 버튼을 눌러서 이제 첫 번 눌렀을 때 시작, 두 번째 눌렀을 때가 멈춤이에요.
임프로님의 도전.
택도 없네.
아, 저희 비슷해요. 먹고 싶었는데 내 돈 주고 사는 수밖에.
잘 못할 줄 알고 어저께.
레시 등장. 레시가 카트에 실려오고 있어요. 아, 안녕. 아, <laughs> 귀여워. 레시 내려와. 조심. 이게 맞나?
와! 많이 활발해졌어요. 안녕하세요.
레시!
<laughs> 아, 레시 저 손 흔들어주는 게 너무 귀여워요. 저기 인형탈이 힘들잖아요.
맞아요. 우리 다 경험이 있잖아요.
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<laughs> 이 짧은 다리로. 귀여워요. <laughs> 아, 팬 서비스 해주네.
너무 대단한데? <laughs> 팬서비스가?
지금 레시 안 따라오면 이번 학기 학점 D라는 무시무시한 게 붙어 있고요.
꼭 따라갈 것 같아요.
그래서 모두들 그래서 사진을 찍고 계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귀여워. 힘없이 이동하는 레시입니다. 에버 대학교는 여기서 편입생을 모집하는데 상사부문 대학생 인턴,
삼성물산은 대학생 인턴을, 신입사원과 대학생 인턴을 모집하고 있네요.
전공 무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 젊음이. <laughs>
아, 그리고 진짜 생각보다 동아리가 엄청 많네요.
네, 엄청 다양해요.
프로님 대학생 마냥 받았나 봐요. 와.
사실 그냥 주는 거라고 강조하셨어요.
<laughs> 제가 동아리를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.
정말요?
네.
뭐 하셨어요?
대학생활이 좀 무미건조했어요.
근데 광고 마케팅 동아리에 고문으로라도.
<laughs> 아니.
<laughs>
여러분, 다른 거 하세요. 뭘 고를까요? 이거? 이게 아니라면?
귀엽다.
너무 귀여워요.
이거 너무 우리의 모습. <laughs> 공짜네. 너무 좋다. <laughs> 무슨 짓이야?
<laughs>
<laughs> 깜짝이야. 아니.
잠깐만요. <laughs> 아, 뭐든 좋아요.
아니. 그냥 기본으로 가겠습니다.
나도. 우와. 두 개나 나오네?
그럼요, 그럼요. 나눠 가져야 되니까.
아. 짜잔.
후후. 저희의 실패한 하트. 저만의 짝사랑인 걸로. <laughs>
뒷모습이 보입니다. 더블로 있어요, 더블로. 너무 귀여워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근데 잠깐만, 조금 어제 봤을 때보다 키가 작아졌는데. <laughs> 많이 힘든가요?
<laughs>
외근 끝! 안녕! 레시 안녕! <laughs>